날이 많이 추웠다가 또 조금 풀린 듯 하다가 어제는 눈발도 많이 내린 그런 한 주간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잘 지내셨어요? 네, 어제는 뭐 눈이 조금 온다고 그러더니 하루 종일 내리고 저녁에도 많이 내리더라고요. 그런 날씨 속에서도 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감사하기를 바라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누가 저한테 말씀? 요새 감기가 송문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어디 감기라고요? 스페인 감기. 요새 감기가 그 스페인 감기래요. 근데 그게 얼마 전에 한 번 왔었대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그때 이제 모든 사람들이 감기를 걸리고서 세월이 흘렀는데 그때 감기를 걸렸던 분들이 지금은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몸에 항체가 생겼대요. 그러니까 요새 오는 감기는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은 오히려 안 걸리는데 젊은 사람들은 항체가 없기 때문에 처음으로 맞이하는 감기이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이 걸린다 하고 송목사님한테 제가 배웠는데 저는 안 걸립니다. 젊은데. 네. 젊어도 저같이 안 걸리는 수도 있으니까 감기 걸리면은 제일 아프면요 그렇더라고요. 제일 고달픈 게 본인이에요. 본인. 뭐 주변 사람도 이렇게 힘들곤 하지만 아픈 본인이 제일 힘드니까. 또 그렇다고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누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 말씀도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조심하고 조금 신경 쓰면 조금 덜 아프면서 살 수 있다는 것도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니까 그렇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하루하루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오늘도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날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우리의 우둔한 마음을 열어주시옵고 우리의 닫혔던 눈이 열려서 하늘의 신비를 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부족한 자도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겸손히 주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마음을 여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지난주하고 똑같으니까 제목이 쉽죠? 뭐라고 그랬어요, 지난주에? Samuel. 네, Samuel. Samuel은 사람 이름이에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제가 우리 아동부들한테 사무엘이 어떻게 태어나게 됐는가 하는 이야기를 잠깐 했어요. 사무엘의 아버지의 이름 혹시 기억나요? 안 나요. 어른들 중에서 아버지 이름 기억나세요? 엘가나였죠. 엘가나. 예. 우리는 이렇게 엄마 이름은 잘 기억하는데 아버지 이름은 잘 기억 못하는 거예요. 사무엘의 엄마 이름은, 어머니 이름은 뭐죠? 사무엘의 어머니 굉장히 유명한 여인인데 한나.
<laughs> 한나예요. 사무엘의 어머니는 한나, 사무엘의 아버지는 엘가나인데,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아기를 못 가져서 오랫동안 하나님한테 기도하다가 드디어 아이를 갖게 됐다 하는 그런 얘기를 거기까지 했어요. 사무엘의 탄생 이야기. 오늘 뒤에 얘기를 잠깐 할게요. 스크린 좀 내려주세요. 그렇게 해서 드디어 사무엘이 태어나서 엄마의 젖을 먹어야지만 살 수 있을 동안은, 우리도 아이가 태어나면 처음에 엄마의 젖이나 우유를, 분유를 먹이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지나서 세상에 먹을 것에 익숙해지면은 이유식이라는 걸 하고, 그 이유식 단계를 지나면 또 우리들이 먹는 것을 좀 부드럽게 해서 먹죠. 근데 이제 아직 젖을 먹을 때는 사무엘이 엄마 품을 떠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전으로 데려다 주면은 그를 돌볼 사람이 없으니까. 제사장이 젖으로 사무엘을 먹일 수가 없으니까 젖을 먹을 동안에는 어머니 한나하고 같이 있었어요. 그러다 이제 젖을 뗄 나이가 됐다. 그 말은 무슨 나이냐면 이제 보통 사람들이 우리가 먹어도 되는 음식을 먹을 만한 나이가 되었을 때 그 아버지, 저기 이름이 나오네요. 엘가나와 한나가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서 사무엘을 같이 데리고서 성전을 찾아갔어요. 그러나 아직까지도 사무엘은 저렇게 엄마 품에 안겨야 할 정도로 너무 어렸어요. 그러니까 엄마 한나 입장에서는 이 어린 아이를 내가 계속 돌봐줘야지만 제대로 클 수 있을 텐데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런 걱정스러운 심정을 가지고서 다시 엘리라는 제사장이 있는, 전에 찾아갔던 그 실로에 있는 제사장의 집, 그리고 하나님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그 다음 봅시다. 그래가지고서 한나가 엘리 제사장을 만났어요. 누구십니까? 엘리 제사장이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옛날에 그렇게 아유, 술 취해가지고 여기서 이러면 어떻습니까? 하고 한번 혼을 낸 적이 있는데 엘리 제사장이 잘 기억을 못하니까 한나가 이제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해요. 제가 그때 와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제사장님께서 잘못하시고 제가 술을 취한 줄 알고서 저를 혼내셨죠. 그래서 제가 아이를 갖지 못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제사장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의 태를 열어주셔서 아이를 가질 것이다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로 제가 그 다음에 집에 왔을 때 아이를 갖게 되었고, 여기 지금 이 아이가, 이 어린아이 사무엘이 바로 그때 제사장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제가 얻게 된 아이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뭐라고 약속을 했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이를 주신다면 내가 이 아이를 내가 부모로서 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쳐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여기 가져왔습니다. 하고서 한나가 그 어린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한테 드리면서 이제부터는 제사장님이 어린 아이를 데리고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좀 키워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됐는데 올 때는 사무엘을 같이 데리고 왔는데 갈 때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한테 맡기고 엘가나하고 한나만 돌아오게 됐어요. 아마 한나의 마음이 무척 아팠을 거예요. 아직도 너무 어린아이니까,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너무 나이가 들어서 얻은 아이니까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한테 처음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이를 허락하신다면 내가 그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약속했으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장하고 같이 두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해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제사 드리는 그런 일을 했는데 엘가나와 한나는 성전에 제사 드리려고 갈 때마다 그때 이제 사무엘한테 필요한 옷가지라든지 이제 사무엘이 점점 점점 자랄 거 아니에요, 매년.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고 한나는 꼭 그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제 찾아갔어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또 한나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아이를 못 가져가지고서 오랫동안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사무엘을 얻었는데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한나를 사랑하셔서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을 수 있도록, 자, 내가 사무엘을 하나님한테 바쳤으니 이제 또 너 혼자서 지내기가 얼마나 외롭겠느냐, 내가 또 다른 자녀들을 너에게 주겠다. 아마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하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세 아들과 두 딸까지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점점 점점 자라서 저렇게 소년이 됐어요. 소년이 돼가지고서 어느 날 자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저 때는 이제 사무엘이 하는 일은 무엇이었냐면은 엘리 제사장 밑에서 엘리 제사장을 도우면서 성전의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배워나가는 그런 단계에 있었어요. 뭐라고 그러니까 아, 제사장님이 뭐가 필요해서 나를 부르시나 보다 그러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자다가, 난 그런데 저 그림에 항상 저 강아지가 아닌 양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매번 사무엘 옆에서 이렇게 양이 따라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 때는 반려동물로서 개가 아니라 양을 기른 게 아닌가 하는 새로운 학설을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양이 있는데 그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사무엘이 자다가 벌떡 일어나가지고서 엘리 제사장한테 왔어요. 아, 제사장님 뭐가 필요하십니까? 물을 갖다 드릴까요? 이 밤중에 다른 건 필요 없을 테니까, 뭐 교회 가서 뭘 하라는 건 아닐 테니까 성전에 가서 뭘 원하십니까? 어? 나는 부른 적이 없다. 내가 뭘 잘못 들은 모양이구나. 아, 밤이 늦었으니까 그냥 가서 자라. 아, 내가 잘못 들었나? 그리고 다시 돌아왔어요. 내가 무슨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내 기르는 양이 왔다 갔다 하는 소리를 잘못 들었나? 또 잠을 자려고 또 누웠는데 또 분명히 그의 귀에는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자다가 또 일어났어요. 아, 이번에도 잘못 들었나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분명히 누구 목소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누군가가 나를 불렀어요. 근데 지금 자기가 자고 있는 거기에서 자기를 부를 사람은 엘리 제사장 한 사람밖에 없어. 주변에 다른 사람은 없으니까. 그거 참 이상하다. 이번에는 제사장님이 부르셨는지 하고 또 두 번째로 찾아갔어요. 엘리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습니까? 아니다. 내가 안 불렀는데 너 또 뭘 잘못 들었나 보다.
다시 가서 자라. 갔어요. 세 번째로 또 자고 있는데 또 부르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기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이 또 일어났어요. 이거 제사장님을 자꾸 가서 깨워도 되는 건가? 혼내는 건 아니야. 너 또 왜 엉뚱한 소리를 듣고 또 왔냐? 내가 너 안 불렀다. 그러실 수도 있는데 만에 하나 정말로 부르셨으면 또 안 가도 혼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이 모르겠다. 이번에는 분명히 들은 것 같으니까 가자. 또 갔어요. 화면 하나 내려주세요. 또 갔어요. 그 또 얘기를 하는 거야. 제사장이 생각하니까 이상해. 분명히 자기는 안 불렀는데 이 어린 사무엘은 자꾸 무슨 소리를 들었다고 자기를 부르는 소리를 들었다고 그러면서 자꾸 자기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아, 내가 안 불렀으니까 가서 푹 자라 하다가 다시 생각을 하기를 화면 하나 더 내려주셔도 돼요. 엘리가 생각해, 아, 아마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거다. 그러고 사무엘한테 얘기했어요. 사무엘아, 이제 네가 가서 다시 자는데 자다가 이번에도 누군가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면은 나한테 오지 말아라. 그건 내가 너를 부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는 그런 음성이니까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대답. 가르쳐줬어요. 엘리가. 사무엘이 이상하다. 하나님께서 부르셨나? 나는 제사장님이 부르신 것 같은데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다시 돌아와서 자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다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 사무엘이 아까 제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서 일어나서 이제는 제사장님한테 다시 안 가요. 가르쳐 주었으니까. 제사장님한테 안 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여기서 듣겠습니다. 하고서 하나님 앞에 섰어요. 그게 이제 다음 그림이에요. 자, 저렇게 됐어요. 양이 또 있지요. 참 저 양은 충성스러운 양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도 항상 사무엘 옆에 있는 양입니다. 예. 아마 사무엘이 굉장히 아꼈던 양 같아요. 그러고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그 내용은 사무엘을 부를 때처럼 그렇게 좋은 내용은 아니에요. 이제 여기는 그 내용이 안 나오는데 그 내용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너무 나쁜 짓을 해서 이제 더 이상 엘리 제사장의 집안을 제사장의 집안으로 삼지 않겠다는 그런 아주 어마어마한 무서운 말씀이었어요. 그 이야기를 저 어린 사무엘이 이 이야기에 이제 들었어요. 그리고서 그때부터 사무엘은 하나님의 집에서 엘리 제사장 밑에서 제사장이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배우면서 점점 커나가게 됐어요. 지금은 그게 없는데 목사님이 어릴 때 버스를 타고 다니면 버스의 운전사 아저씨들이 앞에다가 어린 소년 하나가 이렇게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한 사진을 이렇게 붙여놓고 그 밑에다가 오늘도 무사히 그렇게 쓰면서 운전을 하고 다녔어요. 옛날에는 그랬어요.
근데 거기 나오는 그 소년이 바로 저 어린 사무엘이 지금 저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무릎 꿇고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모습의 사진을 들고 다닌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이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한테 말씀하기 시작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지도해라, 이런 일이 생기면 이렇게 이야기해라, 이것은 이렇게 처리해라 하는 것을 사무엘에게 다 말씀해 주셨고, 그래서 사무엘은 그 엘리 제사장 밑에서 성전 안에서 점점 점점 자라면서 어른이 되었어도 하나님께서 늘 사무엘과 함께 하셨고, 사무엘이 하는 일마다 백성들이 보고는 아, 저 사람이야말로 정말 하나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갖고 사무엘을 따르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 더 올려주세요. 그래서 사무엘은 나중에 커서 무슨 일을 하였냐면, 이제 저 당시에는 제사장, 제사 드리는 목사님과 같은 역할을 하면서 백성들을 재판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이 사람과 저 사람이 어떤 일 가지고 다투잖아요? 그럼 자기들끼리 다투게 놔두면 어떻게 돼요? 힘 있는 사람이 힘 없는 사람을 무조건 상하게 할까봐, 해야 할까봐 재판관이 있었는데, 재판관이 아주 중요한 일을 담당했는데, 그 재판관의 일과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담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저렇게 세워주셨고, 백성들이 사무엘을 따르면서 살다가, 사무엘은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다가 나중에 사울이라는 사람을 이스라엘의 처음 왕으로 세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사무엘은 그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처럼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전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대로 그의 삶을 살았어요. 여러분들 때로는 그런 생각할 거예요. 아유, 오늘은 또 교회는 또 왜 가야 돼? 나는 좀 일요일 하루만이라도 좀 자고 싶어요. 아이고, 뭐 가기 싫어요. 이런 마음이 많이 들 거예요. 그렇지만 사무엘처럼 아주 교회에서 살지는 못하더라도 우리가 교회에 옴으로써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을 보면서 같이 기뻐해요. 그러니까 늘 저렇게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면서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영성의 아동부 여러분들이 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